1-5절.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과 동맹을 맺을 때 그들을 대적할 기회를 구했을 뿐이었다. 14, 4. 이제 여기에서 그가 그들을 약화시키고 그들 자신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싸움에 복수하기 위해 취한 경우에 대한 추가 설명이 있습니다. 여기 모든 것이 놀랍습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믿을 수 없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는 불가능한 것이 없으며 그에게 임하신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가 전쟁을 하는 특이한 방법으로 인도되고 강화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의 아내와 그녀의 아버지의 배신으로 인해 그는 기회를 얻어 그들의 곡식을 불태웠습니다. 1-5절. 블레셋 사람들이 그의 아내와 그녀의 아버지에 대한 야만적인 잔인함에서 기회를 얻어 그들을 크게 살육했습니다. 6-8절. 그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준 동족의 반역에서 그는 기회를 가지고 나귀 턱뼈로 그들 중 1000명을 죽였습니다. 9-17절. 그 당시 그가 물 부족으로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은 기회를 주어 그에게 적절한 공급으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18-20절. 다음은 삼손이 불쾌하게 남겨둔 아내에게 돌아온 것입니다. 그녀가 다른 사람에게 주어졌다는 소식을 듣지 못하고 시간이 조금 지나면 원한이 조금 식었을 때 그는 그녀에게 돌아와 아이와 함께 그녀를 방문했습니다. 현재의 가치는 적지만 표시로 의도되었습니다. 화해의 의미로 아마도 그렇게 사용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이것을 보내어 그가 그녀의 아파트에서 그녀와 함께 식사를 하고 그녀는 그의 공급에 따라 그와 함께 식사를 하여 그들이 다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하였다. 삼손은 기분이 상한 당사자이자 우월한 관계였으나 관대하게 처리되었으므로 그녀는 평화를 위해 소송을 제기하고 화해의 첫 번째 동의를 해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가까운 관계 사이에 차이가 발생할 때 그가 만난 반발. 그녀의 아버지는 그가 그녀에게 가까이 오는 것을 금했습니다. 진실로 그는 그녀를 다른 사람과 결혼시켰기 때문입니다. 2절. 이 잘못을 정당화하기 위해 나는 진정으로 당신이 그녀를 완전히 미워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가 삼손에 대해 가지고 있던 매우 나쁜 견해, 그 나실인을 블레셋 사람들의 일반적인 기질로 평가했다. 그가 그의 아내에게 정당하게 화를 냈기 때문에 그녀를 완전히 미워했고, 잠시 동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갈 이유를 보았기 때문에 그가 그녀를 영원히 버렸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그를 더 나쁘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것이 그가 이 부상을 변명할 수 있었던 전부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최악의 강도를 옹호하기 위해 최악의 질투를 만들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나쁘게 설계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삼손에게 작은 딸을 바침으로써 삼손을 달래려고 노력합니다. 잘생긴 그는 삼손이 잘못에 대한 완전한 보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이번 주에 딸과 결혼하고 다음 주에 다른 딸과 결혼하여 한 남자에게 먼저 딸을 낳고 그 다음에는 다른 딸을 주면서 하나님의 두려움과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을 인정하고 가족을 얼마나 혼란스럽게 만들었는지 보십시오. 삼손은 그의 제안을 경멸했습니다. 그는 아내를 그녀의 누이 레위에게 데려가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18시 18분. 삼손은 이 학대에 대해 블레셋 사람들에게 복수했습니다. 그가 여기에서 자신의 대의를 주장하기 위해서만 계획을 세웠다면 그는 그의 경쟁자에게 도전했을 것이고 그와 그의 장인만을 꾸짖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을 공적인 사람으로 여기고 이스라엘 온 민족에게 행한 모욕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그들이 그 민족이 그 민족이기 때문에 그를 멸시하고 그들이 그러한 학대를 행한 것을 기뻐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에게. 그러므로 그는 블레셋 사람들을 노엽게 하기로 결심하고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들 가운데서 겪었던 이 대우가 그 안에서 그를 정당화할 것이었습니다. 3절. 이제 나는 블레셋 사람들보다 더 흠이 없을 것입니다. 그는 그의 아내와 화해하기 위해 제물로 그가 된 일을 하였지만 그녀가 그것을 실행할 수 없게 하여 이제 그가 정당한 분개를 보인다고 해서 그를 비난할 수는 없었다. 차이점이 발생할 때 우리는 그것을 끝내기 위해 우리의 의무를 다해야 하며 그런 다음 그것들의 나쁜 결과가 무엇이든 우리는 흠이 없을 것입니다. 이제 삼손이 그들에게 복수하기 위해 취한 방법은 그들의 곡식 밭에 불을 질러서 나라를 크게 약화시키고 궁핍하게 할 것이었습니다. 4. 5절. 그가 취한 방법은 매우 이상했습니다. 그는 꼬리에 꼬리를 묶은 150쌍의 여우를 옥수수 밭으로 보냈습니다. 모든 부부는 꼬리 사이에 불 막대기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을 두려워하여 피난처를 위해 옥수수 속으로 달려가서 불을 붙였습니다. 따라서 화재는 동시에 여러 곳에서 발생하므로 특히 이것이 가능한 한 밤에 완료된다면 정복될 수 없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 남자를 고용했을 수도 있고, 그러나 아마도 그는 그것을 할 용기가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충분히 찾을 수 없었을 것이며, 그 자신도 그것을 할 수 있었지만 한 번에 한 곳에서만 할 수 있었으므로 그의 목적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삼손이 그의 모든 공적에서 하인이든 군인이든 어떤 사람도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을 결코 발견하지 못하므로 이 프로젝트에서 그는 여우를 소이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들은 교활함과 악의로 삼손에게 상처를 입혔고 이제 삼손은 교묘한 여우와 장난스러운 불의 낙인으로 상처를 갚습니다. 그가 고용한 동물들의 비열함과 나약함으로 인해 그는 자신이 맞서 싸운 적들을 멸시하려고 계획했습니다. 이 전략은 서로 다른 이해 관계와 계획을 가진 교회의 적대자들이 다른 면에서는 반대되는 방식을 보여주면서도 종종 불의 낙인으로 연합하는 방법을 보여주기 위해 암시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황폐하게 하고 특히 교회 안에 분열의 불을 지피려는 저주받은 계획이나 다른 것입니다. 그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행한 해가 매우 컸습니다. 밀추수 때였으므로 1절 짚이 마름으로 깎인 곡식과 서 있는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가 곧 타버렸습니다. 이것은 좋은 피조물을 낭비하는 일이었지만 다른 적대 행위가 합법적인 곳에서 마초를 파괴하는 것은 정당하게 그렇게 간주됩니다. 만일 그가 그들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면 그는 그들의 생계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다곤에게 소제로 준비하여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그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행한 해악은 매우 컸습니다. 밀추수 때였으므로 1절 짚이 마름으로 깎인 곡식과 서 있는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가 곧 타버렸습니다. 이것은 좋은 피조물을 낭비하는 일이었지만 다른 적대 행위가 합법적인 곳에서 마초를 파괴하는 것은 정당하게 그렇게 간주됩니다. 만일 그가 그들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면 그는 그들의 생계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다곤에게 소제로 준비하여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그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행한 해악은 매우 컸습니다. 밀추수 때였으므로 1절 짚이 마름으로 깎인 곡식과 서 있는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가 곧 타버렸습니다. 이것은 좋은 피조물을 낭비하는 일이었지만 다른 적대 행위가 합법적인 곳에서 마초를 파괴하는 것은 정당하게 그렇게 간주됩니다. 만일 그가 그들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면 그는 그들의 생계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다곤에게 소제로 준비하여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포도원과 올리브. 이것은 좋은 피조물을 낭비하는 일이었지만 다른 적대 행위가 합법적인 곳에서 마초를 파괴하는 것은 정당하게 그렇게 간주됩니다. 만일 그가 그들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면 그는 그들의 생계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다곤에게 소제로 준비하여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포도원과 올리브. 이것은 좋은 피조물을 낭비하는 일이었지만 다른 적대 행위가 합법적인 곳에서 마초를 파괴하는 것은 정당하게 그렇게 간주됩니다. 만일 그가 그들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다면 그는 그들의 생계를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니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다곤에게 소제로 준비하여 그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공의를 위하여 번제를 드렸더라.